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 예전에 예배부 팀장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 교회에서는 예배부 팀장을 하면 주일날 예배만 이제 관여하는 것뿐만 아니라 주일날 오셔서 예배하시고 가시는 모든 길들 중에 벌어지는 이제 사건 사고들 그런 거 다 처리하고 그런 것들 다 이제 관리하는 그런 일까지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에 교회가 그 외부에 있는 마당이나 외부 계단들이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 눈이 오는 겨울날 이게 참 조마조마했습니다. 눈이 참 쌓이는 구간이 많고 결빈 구간도 너무 많고 계단 계단마다 쓸고 이것저것 뿌리고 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끄러운 부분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눈이 오는 주일 같은 경우면 한두 번씩은 꼭 낙상하는 사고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예배부 맡으면서 참 예배가 조마조마가 아니라 이게 너무 조마조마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주일 눈이 오는 날이었는데요. 평소에 말씀을 재밌게 하시는 정형외과 의사 선생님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우리 정형외과 의사들에겐 겨울날 눈이 축복입니다. 그렇죠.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우산장수와 또 집신장수 어머니의 걱정, 그런 걱정이 담긴 그 전래동화 있지요. 그게 생각이 났었습니다. 다양한 직업과 다양한 꿈과 다양한 성격과 다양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로 구성된 교회, 그렇게 백인백색의 사람들을 아들로 딸로 삼아주신 우리 하나님, 걱정거리가 이만저만 아닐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간구하는 간구마다 기도마다 서로 어쩜 그렇게 다른지, 이 사람 들어줄 수도 없고 저 사람 들어줄 수도 없고 이 사람 들어주면 저 사람 울 것 같은데 어떡하나, 이런 고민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내려주시는 복은 과연 무엇일까요? 또 우리도 이 땅에서 하나님을 대신한 대사로서 다른 이들을 축복하고 또 우리 가정을 축복할 수 있는 축복권이 있는데요. 어떤 축복을 우리가 담아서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짧은 말씀 한 구절을 통해서 바울 사도가 로마에 있는 교회 성도들에게 말했던 그 축복문을 통해서 주님의 복이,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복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 하늘의 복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누구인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처음에 시작은 로마에서라고 나옵니다. 로마에서. 로마, 그 당시에 로마 제국, 그 광대한 땅의 제국의 수도지요. 로마시, 가장 대단한 도시고 당시로서는 세상의 중심이라고 말하는 곳입니다. 세상 중에 세상이지요. 세상에서 예수님 믿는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죄의 유혹이 가득한 세상에서, 또 예수 믿는 우리를 물질과 또 여러 권세로 눌러 압박하고 위협하는 세상에서 라는 말이죠. 그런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무엇이라 그 다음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는다. 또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다 말씀합니다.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복 주시기를 원하는데요. 어떤 하늘의 복을 주시느냐? 첫 번째, 은혜입니다. 은혜. 헬라어로 은혜는 카리스라고 말하는데요. 이 뜻이 매우 기쁘게 해주는 것, 호의, 친절 이런 뜻입니다. 로마식으로 말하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영화에서 보시면 콜로세움의 그 원형 경기장에 검투사들이 등장을 하지요. 두 명의 검투사가 등장해서 목숨을 걸고 싸웁니다. 그 광경을 보고 수많은 관객들이 환호성을 치지요. 목숨을 걸고 서로 피 튀기는 싸움을 한 결과 한 명은 결국 승리하게 되고 한 명은 패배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 순간 온 경기장 안이 고요해집니다. 한 사람만 쳐다보게 되지요. 누구를 쳐다볼까요? 황제. 엄밀하게 말해서는 황제의 오른손가락을, 엄지손가락을 쳐다보게 됩니다. 검투사들도 관객도 잠잠하게 황제의 엄지손가락을 쳐다보다가 그 엄지손가락이 내려가면 패배했던 검투사는 죽게 되고 그 손가락이 올라가면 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순간 황제가 그 잠잠하는 순간 관객들의 얼굴을 쳐다보게 됩니다. 눈치를 보는 거지요. 그렇게 눈치를 보고 관객들이 살려주고자 하면 살려주는 겁니다.
이게 어찌 보면 은혜입니다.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는 그 장면에서 사는 것, 황제의 손가락 하나로 사는 것, 그게 은혜지요. 세상이 말하는 은혜입니다. 사실 이 장면은 황제를 선전하고 황제를 홍보하는 황제의 인기를 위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황제도 관객들의 눈치를 보는 것이지요. 관객들이 원하는 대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인기에 영합한 황제의 손가락 하나가 사람의 생사 여탈권을 쥐게 되는 그런 은혜입니다. 세상의 은혜가 그런 것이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헬라어 카리스의 단어 뜻에는 감사라는 뜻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누군가가 호의를 베푸는 은혜를 베풀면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은 감사해야 한다는 것이 헬라어의 원뜻입니다. 당시 그리스 로마 사회의 문화이기도 합니다. 은혜 받은 사람은 베푼 사람에게 평생 감사하고 또 칭송하며 충성을 서약하게 됩니다. 로마에 가시면 수많은 동상들이 있는데요. 그 동상들이 전부 다 신들, 로마의 신들을 조각한 그 동상은 아닙니다. 상당수가 예전 옛날 귀족들이나 유력한 사람들의 동상입니다. 왜 그 동상들이 제작됐냐면요, 이렇게 그 사람들에게 은혜를 받았던 사람들이 그 은혜 준 사람을 칭송하고 찬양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동상들입니다. 그러니까 로마의 은혜는 아예 대가 없는 호의가 아닙니다. 충성서약 같은 겁니다. 호혜자는 자신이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이익이 될 만한 사람을 후원하는 것이죠. 저 사람이 나에게 정치적인 입장에 서서 나를 지지하면 내가 원로원에 가서 아니면 정치 세계에 가서 좀 힘을 얻을 수 있겠다 하는 사람들에게 호의를 베푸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에 익숙해 있던 로마인들에게 바울은 전혀 낯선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께 이익될 만한 게 하나도 없지요. 우리 모두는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선언합니다. 심지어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된 존재였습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무슨 이득이 되겠습니까? 구원받고 난 이후 지금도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항상 보이지 못하는 우리 아니겠습니까?
그런 우리를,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은 살려주셨지요. 그리고 우리 아버지가 되셔서 조건 없이 사랑해 주십니다. 오직 선택받은 백성에게만 허락하시는 고귀한 호칭을 불러주십니다. 성도라 불러주시지요. 여러분, 우리가 개신교 안에서는 성도라고 부르는 게 보통 평신도분들을 성도라고 부르죠. 특별히 직분이 없을 때. 근데요, 사실 교회 여러 직분들의 이름보다 성도라는 이름이 가장 존귀한 이름입니다. 로마 카톨릭에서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성자라는 말을 쓰지요. 성자를 위한 투표도 합니다. 그 투표에 아주 고득점이 되면 그래야만 성자가 될 수 있지요. 성자가 되면 추앙을 하지요. 그 정도의 고귀한 이름이 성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무엇이라 말씀하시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에게 성도라 부르심을 받았다 하는 이름을 주신 겁니다. 우리는 모두 성도라는 이야기지요. 또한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종인 우리 앞에 무릎을 꿇고 우리의 발을 씻겨주시기까지 종으로서 섬겨주십니다. 주인인데 종이 되어 섬겨주시는 그 은혜, 이 놀라운 은혜는 과거 로마 시대에도 지금 우리 시대에도 알 수도 없고 찾을 수도 없고 줄 수도 없는 은혜입니다. 오직 주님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며칠 전에 아내와 어디를 가다가요, 한 플랜카드를 보게 되었습니다. 구의원의 후보의 플랜카드였는데요. 후보의 이름이 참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내에게 저 후보 참 예쁘다 이름이, 그러면서 와, 이름이 로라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한마디 덧붙였어요. 아, 저 사람은 구로구에 꼭 나와야 될 사람인가 보다. 성도 구씨야, 구로라야. 그랬더니 아내가 저를 <laughs> 쳐다보더니 여보, 저거 이름이 아니잖아. 구로 라의 출반 후보죠. 그러고 보니까 그 밑에 이름이 따로 써 있더라고요. 제가 어쩌다 보니까 학교끈이 길어져서 그렇지 이런 바보 같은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도 주님이 불러주셔서 목사로 사용해 주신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참 큰 은혜입니다.
오래전에 한월산 기도원 집회에 갔을 때 들었던 한 일화가 있습니다. 그 기도원을 세우셨던 고 이천성 목사님의 일화가 생각이 났는데요. 이천성 목사님 하면 1970년대, 80년대 한국교회 부흥운동, 성령운동을 이끌었던 한 획을 그었던 대단하신 어르신이지요. 그분이 처음 청년 때 예수님 믿고 얼마 안 되었을 때 일이라고 합니다. 서울역 앞에서 전차를 탔는데 전차 안에 못 걸으시는 분이 한 분 계시더랍니다. 마침 그 직전에 목사님께 설교를 들었는데 베드로가 못 걸으시는 사람을 일으키는 그 기적을 들었던 거죠. 너무 안타까운 마음도 들고 그런 설교 말씀도 듣다 보니까 그래, 나도 할 수 있어. 나도 기도해봐야 되겠다 하면서 속으로 기도하면 되는데 이분을 붙들고 기도해드리겠습니다 했답니다. 주변에 전차에 탄 사람들이 다 쳐다보게 됐죠. 근데 막상 기도하려니까 이분이 이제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된 분이라 기도 한번 해본 적이 없어요. 어떻게 시작해야 되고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하나도 모르겠더랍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 그 짧은 몇 초간에 식은땀이 주룩 흐르면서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는데 지혜가 떠오르더랍니다. 목사님 기도하는 거 보니까 성경 말씀을 줄줄 외우면서 기도를 하던데 내가 기억나는 성경 말씀이 뭐가 있지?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막 믿은 양반이 뭘 성경 말씀을 알겠습니까? 얼마 전에 읽었던 마태복음 1장 말씀밖에 생각이 나질 않습니다. 그것도 기억나는 말씀은 마태복음 1장 2절 말씀. 뭔지 아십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분을 붙들고 한 5분을 진땀을 흘려가면서 간절하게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주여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주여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더 이상 할 말이 없더랍니다. 이것만 5분을 반복을 하더니 자기도 하다 보니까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이걸 멈출 수도 없고 그래서 어떻게 끝낼까 고민하다가 전차가 딱 다음 정거장 서는 그 순간에 황급히 도망갔다고 합니다. 그러고는 매일 그 전차를 타야 되는데 일주일 동안 못 탔대요. 그 사람 만날까 봐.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고 그 다음 주쯤 됐을 때 이쯤은 되겠지. 그러고 그 전차를 탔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 사람이 그 전차에 또 타고 있는 겁니다. 큰일 났다 했는데 그분이 이 목사님, 그때 목사님이 아니셨죠. 목사님 보더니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고침받았습니다. 야, 이런 기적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사순절 시작하면서 마태복음 필사 시작하셨는데 혹시나 마태복음 1장 족보장에서 막히셨으면 그래도 괜찮습니다. 마태복음 1장 2절만 정말 진심을 다해서 내려가도 하나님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참 어리석지요. 우리 기도 참 어리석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런 어리석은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 기도 응답해 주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이게 은혜지요. 부족한 사람, 못난 사람, 아니 하나님께 이득은커녕 원수가 되었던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성도라, 예쁜 나의 아들, 딸이라 불러주신 은혜. 이보다 더 큰 은혜 어디 있겠습니까? 충성으로도 감사로도 갚을 수 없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교회 모든 성도는 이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믿습니다. 그런 부족한 존재이기에 내 주장을 따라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오직 주의 은혜를 따라 사는 존재임을 믿습니다. 교회 또한 그렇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보이지 않는 순간 교회는 로마일 뿐입니다. 세상일 뿐입니다. 세상 속에 가장 타락하고 척박한 그곳에 우리가 서 있어도 우리 안에 은혜가 충만하면 그곳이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받아 누리시는 우리 고척의 모든 주님의 백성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하늘의 복은 평강입니다. 평강, 평화라고도 번역할 수 있는 말입니다. 이 평화는 당시 로마인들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선전 문구, 황제의 선전 문구였습니다. 라틴어로 말하면 팍스 로마나입니다. 로마의 평화라는 말이죠. 가이사를 뒤를 이어서 로마의 초대 황제가 되었던 아우구스투스 시대부터 예수님 시대, 또 신약 시대, 그리고 주후 180년까지 이 시대 동안 로마 제국 안에 큰 전쟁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의 황제들은 이것이 로마의 평화이다 외쳤습니다. 무슨 말이냐? 황제가 너희들에게 이런 평화의 시대를, 번영의 시대를 허락하노라 하는 선전 문구였습니다.
그런데 실은 이 시대에도 여러 크고 작은 전쟁이 사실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로마가 선전했던 그 가짜 평화, 그것이 아니라 진짜 평화를 외치셨던, 또 진짜 평화를 가지고 오신 예수님을 그 가짜 평화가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이 그 로마의 평화 시대에 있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는 예루살렘을 무너뜨리고 그곳에 사는 수많은 유대인들을 학살했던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기독교인들을 어마어마하게 박해하고 로마 전국에서 죽여 없애려고 했던 그런 심각한 박해의 기간도 있었습니다. 그런 시대와 선전 문구에 익숙한 당시 사람들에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이시죠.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많은 분들이 교회 나오는 이유, 마음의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말들을 합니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지요. 예수님을 믿어서 성도가 된 우리, 주님이 주신 평화를 분명히 누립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단순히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심리를 안정시키는 그런 심리적 안정제에 불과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는 세상이 줄 수 있는 평화, 우리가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평화 이상인 것입니다. 우리가 결코 이길 수 없었던, 늘 패배했던 죄와 사망의 유혹으로부터, 사탄의 권세로부터 해방되고 그 권세를 깨뜨리는 평화이고, 하나님과의 깨어졌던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는 능력의 평화입니다. 그러기에 나만 평화를 누리고 나만 평강하게 살아가는 그런 평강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 달려 죽으셨잖아요. 우리도 그 길 따라가는 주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무슨 말이냐? 주님이 주실 그 평안을 누리기 위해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성도들 간의 관계 안에 평안을 누리기 위해 내가 좀 불편해도, 내가 좀 힘들어도 주님 주시는 이 십자가 내가 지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그 십자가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것, 그것이 진짜 그리스도인의 평강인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4장에서 예수님은 그런 평강을 선포하시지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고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고 눌린 자를 자유케 하는 평강. 누군가는 힘들지 모르고 누군가는 아파할지 모르나 그 힘듦과 아파함을 통해서 주의 백성들이 함께 평강을 누리는 온전한 평강, 이 평강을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를 업고 가는 아프리카 당나귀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전에 한참 유행했던 인기 있게 읽었던 책 중에 하나입니다. 스티븐 룽구라는 선교사님의 간증집인데요. 한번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분은 1942년 짐바브웨에서 태어난 분입니다. 아버지는 50세 되었고 어머니는 14살밖에 안 되는, 아버지가 사실은 그 스티브 룽구의 어머니 전에도 몇 번 결혼했던 이력이, 다시 말해 이혼했던 이력이 있는 분이시고, 그럼에도 교회 장로이셨습니다. 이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에서 스티븐이 태어나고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부모가 이혼을 하게 되고요. 이 아이는 버림을 받게 됩니다. 고아원에 들어갔는데 너무 힘들어서 고아원을 뛰쳐나왔고, 나와서 어디 갈 데 없으니까 이모 집에 갔는데 이모가 이 어린 아이를 닭장 속에 집어넣고 키웁니다. 너무 힘들어서 다시 도망쳐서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낯선 아버지의 고향에 가는데 그 고향에 있는 아버지의 친척들이 이 어린 아이를 학대하고 심하게 매질하고 그러면서 종처럼 부립니다. 외로움과 배고픔에 굶주려 살게 됩니다. 몇 차례 자살 시도까지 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눈물 젖은 빵, 썩은 죽과 곰팡이 핀 빵을 쓰레기통 뒤지면서 먹어본 적이 있는가? 정말 쓰레기통 뒤져가면서 그런 빵, 그런 음식 먹어가며 겨우겨우 연명해 자라납니다. 그렇게 고통 속에서 자라며 분노와 복수심을 키우던 그가 커서는 갱단을 조직합니다. 검은 그림자라는 갱단을 조직해서 강도질도 일삼고 은행을 털고 경찰, 공공시설, 정부기관을 파괴하고 그리고 폭동을 일으키고 테러로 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일을 자행하기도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신이 어릴 때부터 가장 증오했던 아버지가 믿던 그 신앙, 기독교의 전도 집회에 폭탄을 투하하려고 계획을 벌입니다. 테러 전에 그는 상황 파악을 위해서 집회가 열리는 천막에 잠입합니다. 폭탄 투하 5분 전 우연히 듣게 된 설교 말씀, 시편 27편 10절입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이 한마디 말씀에 변화됩니다. 그의 마음에 응어리졌던 모든 아픔과 원망, 외로움과 불안이 눈 녹듯 사라집니다. 말씀을 전하는 선교사의 다리를 부여잡고 눈물을 쏟습니다. 그 아침 그의 첫 기도, 주님, 지금도 거기 계시지요? 이런 기도의 응답을 마음에 받았다고 합니다. 그럼 그렇고 말고. 그날 밤 그는 처음으로 외롭지 않은 밤을 보냈습니다. 그날 거리의 부랑자이자 갱단 두목이자 정치 깡패였던 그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이제 중남부 아프리카를 누비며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의 거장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그 순간 나는 기독교가 무엇인지 깨닫기 시작했다. 예수를 통해 나를 볼 수 있게 되었다. 그는 내가 당한 고난, 가난, 핍박, 굶주림과 목마름과 외로움을 다 겪은 분이었다. 그와 내가 어찌 이리도 많이 닮았는가. 스티븐 룽구는 비록 죄를 넘치도록 저지른 죄인 중에 괴수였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그 은혜 속에서 마음의 평안을 누렸습니다. 그 은혜 때문에 이웃의 평화를 전하는 선교사가 된 것이지요. 우리도, 우리 교회 공동체도 이런 하늘의 복을 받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부족하고 못난 모습 깨닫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성도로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그 은혜에서 터져나오는 평강의 강물을 마음껏 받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은혜와 평강으로 우리의 삶이 촉촉히 적셔져서 코로나의 어떤 어려움 중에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그 은혜와 평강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과 우리 고척 교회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